각 나라의 와인이 있어요. 우와, 국기가 이렇게 돼 있네요. 각 나라별로. 이거는 와인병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. 이런 거는 너무 병이 너무 이쁘게 생겼다. 포도주. 이렇게 각 나라의 술들이 다 있네요. 엄마, 치즈도 종류별로 다 있어요. 아, 나 이 치즈 좋아하는데. 샐러드에 잘라가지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이건 뭐야? <gasps> 마스카포네. 이거 그거잖아요. 맛있는 치즈. 그 티라미수랑 같이 먹었던 것 같은데? 꾸르드 리옹 미니, 미니 사이즈로 이렇게 쉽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, 많이 들면은 들어있으면 먹기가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미니로 포장돼 있는 치즈들도 있네요. 이렇게 치즈가 이쑤시개 들어있어요. 이거 하나씩 그냥 빼서 먹는 거예요. 신기하죠? 한번 맛봐보고 싶어요. 음? 각도를? <laughs> 사진 백 장.
You take to the sky.